빛 가운데로 걸어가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어, 이사야가 사역하던 때는 기원전 팔 세기 후반으로 웃시야, 요담, 아하스, 히스기야 왕이 다스리던 시기였습니다. 아, 다윗 왕국은 겉으로는 어, 경제적 번영을 누렸지만 어, 주변 국가들과의 관계는 그리 녹록치가 못했습니다. 당시 철제 무기를 앞세운 앗수르의 위협이 점점 커져가고 있었고, 남쪽에는 애굽이, 동쪽에는 바벨론이 그 세력을 키워나가고 있었죠. 설상가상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내적으로는 영적인 타락과 사회적 불의가 만연했습니다. 성경은 그런 유다 백성들의 모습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젊은이들은 비파와 수금을 타며 독주를 마셨고, 여인들은 화려한 장신구로 자랑하기에 바빴습니다. 또 정치인들은 정의와 공평을 잃어버리고 도둑들과 결탁했으며 뇌물을 사랑했습니다. 고아와 과부의 억울함을 풀어주지 않았고 부동산 투기로 집과 전토를 독점하여 빈부격차를 심화시켰습니다. 입니다. 그리고 이어진 그 결과는 너무나도 참혹했습니다. 아름답던 시온은 폐허가 되었고 정의의 도시 예루살렘은 살인자들로 가득하게 되었습니다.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을 저버린 결과를 이사야 일 장에서는 이와 같이 소름 끼칠 정도로 아주 적나라하게 묘사하고 있죠. 그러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장에 들어서자 그 분위기가 백팔십 도 완전히 바뀌어 버립니다. 하나님은 오히려 이사야에게 장차 나타날 시온과 예루살렘의 영광을 보여주십니다. 이 성경 원문을 보면 이사야는 단순히 이 말씀을 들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비전을 보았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이것은 귀로 전해들은 예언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여주신 놀라운 통치와 회복의 비전이었습니다. 자, 보세요. 그 아름답던 시온이 폐허가 되었고 신실하던 성읍은 창기가 되었습니다. 백성들은 여호와 하나님을 저마다 버리고 각종 우상을 섬기게 됩니다. 정의와 공의의 도시가 살인자들로 완전히 가득 차 버렸습니다. 이제 유다는 국내외 상황으로 보나 신앙적으로 보나 희망이 또한 소망이 더 이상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사야에게 장차 말일에 시온과 예루살렘에 나타날 영광을 보여주십니다. 그 비전은 이스라엘이 상상도 하지 못할 엄청난 변화와 회복을 가져다 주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말일에 여호와의 전의 산이 모든 작은 산보다 뛰어나고 또한 굳게 서서 만 백성이 그리로 모여든다는 말씀으로 시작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하나님은 이사야를 통해 시온과 예루살렘의 비전을 보게 하신 것처럼 우리와 우리 교회를 향하신 앞으로의 비전을 동일하게 보여주고 계시는 겁니다. 세상이 불의와 혼란으로 가득해도, 우리의 상황이 아무리 어둡고 소망이 없어 보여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거룩한 사명을 주셨음을 믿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 그 하나님의 비전을 우리가 다 함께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게 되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은 이사야에게 여호와의 전의 산이 굳게 서게 됨을 먼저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은 이사야에게 말일에 여호와의 전의 산이 모든 산 꼭대기 위에 굳게 서고 모든 작은 산 위에 뛰어나게 될 것이다 말씀합니다. 아니, 보여주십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세상에는 높고 아름다운 산들이 참 많습니다. 유럽에는 알프스의 몽블랑이 사천팔백여 미터, 아프리카에는 킬리만자로가 육천백여 미터, 아시아에는 세계에서 제일 높은 구천여 미터의 에베레스트가 있습니다. 남녀노소 할 것 없이 기회만 된다면 많은 사람들은 이런 산을 오르고 싶어 합니다. 자신의 시간과 물질을 투자하고 심지어 목숨을 걸고서라도 이런 높은 산들을 경험하고 싶어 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사람들은 누구나 이 정상에 오르고 싶어 하는 욕망이 있기 때문이죠. 또 생각해 보면 세상에는 저마다 제일 높다고 평가하거나 자랑하는 산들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연스레 사람들은 그 정상에 오르고 싶어 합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이 생각하는 가장 높은 산은 무엇이 있습니까?
어떤 이들은 세상 권력이 높다. 또 어떤 이들은 학문과 예술의 산이 가장 높다 평가합니다. 그리고 빠지지 않는 돈과 명예의 산은 듣기만 해도 짜릿합니다. 그러나 이런 산은 여호와의 산에 비하면 작은 동산에 불과합니다. 아무리 이런 산들의 정상에 올라선다 할지라도 행복하지 않죠. 이런 산은 신기루와 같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번 돈, 우리가 쟁취한 명예와 권력, 쌓은 지식과 학문은 잠시 잠깐 우리를 달콤하게 할지 모르지만 우리를 영원한 곳으로 안내하지 못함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고대 사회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산은 전통적으로 이 신의 힘과 임재를 상징해 왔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주변에 있던 강대국들도 각자의 거룩한 산이 최고라고 자랑하던 시기였습니다. 자칫 이사야 선지자조차도 예루살렘이 아닌 다른 이 주변의 명산들을 보고서 마음이 흔들렸을 수 있습니다. 직접 보지는 못했어도 정말 멋지고 아름답고 더 크고 웅장한 산들이 존재할지 모른다는 이야기가 의심과 의혹을 만들어내기도 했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분명하게 이사야에게 보여주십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전의 산이 모든 산들 위에 굳게 서 있는 바로 그 모습을 보게 하십니다. 자, 여기서 굳게 서다란 단어는요, 상대적으로 비교하여 높다는 것이 아니라 비교할 수조차 없는 우월함과 절대성을 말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니고데모가 등장합니다. 그는 바리새인이자 랍비였습니다. 무엇보다 이 유대인의 최고 의결기구인 산헤드린의 회원이었는데, 이는 당시 가장 존경받는 지도자로 유대인들이라면 최고로 바라고 꿈꾸는 자리였습니다. 그는 명예와 부 그리고 권력의 최정상에 오른 인물인 것이죠. 이렇듯 그는 세상 사람들이 오르고 싶어하는 모든 정상에 올랐습니다. 그러나 그는 인간적인 풍요로움이 주는 것에 만족할 수 없었고 전혀 행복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저녁 늦은 밤중에 그런 목마름을 가지고 예수님을 찾아가게 된 것이죠. 특별히 요한복음에서 밤은 빛이 없는 삶, 생명이 없는 삶을 의미합니다. 이 세상적으로는 최고의 정점에 올라 있었지만 그에게는 생명도 빛도 없었습니다. 아무리 높이 높이 올라가 본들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공허함과 마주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자, 그런 그에게 예수님은 놀라운 솔루션을 제공해 주십니다. 요한복음 삼 장 삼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아, 지금껏 니고데모 자신이 고생 고생하며 종교적 열심을 가지고 올라갔던 그 산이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랍비로서 성경에 정통하고 율법을 철저히 지키며 살아왔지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하나님 나라를 보기 위해서는 다른 무언가가, 다른 특별한 무언가가 필요하다 말씀하신 것이죠. 바로 거듭남, 영생과 구원, 예수 그 이름의 비밀에 대해서 알려주십니다. 내가 높아지기 위해 올라가는 산이 아니라 그 분으로 인해서 따라 올라가게 되는 놀라운 사건에 대해서 알려주고 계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본문 이 절의 말씀은 단순히 예루살렘 성전이 높아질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주권과 나라가 세상의 모든 가치와 권력을 뛰어넘는다는 말씀입니다. 종교적인 시스템이 아닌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분의 말씀을 배우기 위해 온 민족이 모여들어 참된 평화와 정의를 배우게 된다는 예언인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 교회가 그 하나님의 높으신 뜻, 거룩하신 뜻을 이어가길 하나님은 우리에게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 나성영락교회 지금까지 오십 년은요, 눈부신 부흥과 발전의 시기였음을 누구도 부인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앞으로의 오십 년은 어떻게 변화할지 그 누구도 쉽게 예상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여호와의 전의 산이 모든 산 꼭대기 위에 굳게 서 있음을 두 눈으로 목도한 세대입니다. 단 하루도 빠짐없이, 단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의 땀내나는 일터에서와 전쟁터와 같은 직장 생활과 마음 한구석 의지할 데 없는 타국에서의 생활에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높은 곳으로, 가장 높은 곳으로 인도하셨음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와 우리의 자녀손들을 또한 높은 곳으로 인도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한 번 더 선포하십시다. 시작. 내가 아멘. 우리 함께 높이 계신 주님을 바라봅시다. 모든 산들보다 더 위에 계신 주님을 끝까지 신뢰하며 나아갑시다. 우리의 마음을 모아 주님을 높여드리는 것, 그분의 영광을 사모하며 찬양하는 것, 그것이 바로 지금 우리가 여기에 모여 있는 이유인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이사야에게 말씀이 시온에서 흘러나옴을 보게 하십니다. 구약에서 시온은 다윗이 정복한 산성과 그 주변 지역, 나중에는 예루살렘 전체를 가리키는 상징적인 명칭입니다. 나아가 하나님의 성전이 자리한 곳이자 하나님의 임재가 머무는 장소로 여겨져 왔습니다. 특별히 삼 절의 말씀은 본문의 전체적인 흐름 속에서 아주 중요한 두 가지 의미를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말씀이 시온에서 나온다는 것은 하나님의 진리와 교훈, 나아가 구원의 계획이 예루살렘을 통해 전 세계로 선포될 것임을 말합니다. 다른 하나는 궁극적으로는 메시아께서 오신다는 것이죠. 예루살렘에서 시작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땅 끝까지 전파될 것을 예표하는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은 일찍이 이 시온에 큰 뜻을 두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속해서 아브라함과 다윗의 후손을 통해서 메시아를 그들에게 보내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이죠.
이런 상황 속에서 선지자들은 시온에서 하나님의 공의와 말씀이 회복되어 열방까지 전해질 것을 선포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이스라엘의 부흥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온 세상에 이루어지는 비전을 직접 눈으로 보여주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비전을 한 세대 앞서서 바라보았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시온은 지리적으로 보았을 때 예루살렘의 서쪽에 위치한 아주 작은 동산입니다. 다윗은 실로에서 블레셋에게 빼앗겼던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겨와서 이곳을 수도로 정하고 정치와 종교의 중심지로 삼게 됩니다. 다윗의 행보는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그는 이곳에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멋진 성전을 짓기로 마음을 먹었던 것이죠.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이런 선의의 마음을 담아 다윗이 하나님께 부탁을 올려드렸지만 하나님은 이러한 그의 결단과 결심을 막으셨던 것이죠. 그 이유는 무엇 때문이었습니까? 역대상 이십팔 장 삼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내게 이르시되 너는 전쟁을 많이 한 사람이라 피를 많이 흘렸으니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대목에서 매우 중요한 교훈을 얻게 됩니다. 때로는 우리의 선한 의도와 거룩한 열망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분의 뜻에 따라 그분의 시간과 방식으로 진행해 나가신다는 겁니다. 우리 신앙이 성숙해질수록 우리의 열심보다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는 영적 민감함이 더욱 중요하다는 거죠. 나의 비전과 하나님의 계획이 다를 수 있다는 사실을 겸손히 받아들이는 것이 진정한 신앙인의 태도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반응은 그리 신앙적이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만약 제가 다윗이라고 한다면 아마 이렇게 항변했을 것 같아요. 아니 하나님, 제 손에 피가 많다는 것은 인정하겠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많은 피를 흘려야 했던 이유가 있지 않습니까? 그 누구보다 앞장서서 전쟁의 선두에 섰기 때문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명령하셨고 그 명령에 충실하기 위해 전쟁에 밤낮없이 나갔던 것 아닙니까? 하고 말이죠.
하지만 이 다윗의 반응은 우리의 생각과는 달랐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성전을 짓는 사명을 허락하지 않으셨지만 다윗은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손으로 성전을 세우지 못하더라도 후대를 위해, 다음 세대를 위해 온 힘을 다해 성전 건축의 재료를 모으고 준비합니다. 그는 솔로몬에게 성전의 설계도와 재료 목록을 전합니다. 백성들에게도 함께 헌신할 것을 요청하죠. 성전이 하나님의 뜻에 따라 완성될 수 있도록 철저하고 또한 완벽하게 그 모든 기틀을 마련했습니다. 자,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무엇인지 아십니까? 성경에서는 이 모든 일을 행해 나가는 다윗을 단 한 단어로 설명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역대상 이십팔 장 십이 절의 말씀인데요. 또 그가 영감으로 받은 모든 것, 또 그가 영감으로 받은 모든 것입니다. 여기서 영감은 히브리어 루하흐, 바로 성령입니다. 다윗은 이 모든 일, 곧 성전 건축을 위한 준비에 있어서 인간적인 생각을 조금씩 조금씩 덜어냅니다. 자신이 생각했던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성전의 모습을 완전히 내려놓습니다. 최고의 설계자, 솜씨 좋은 인테리어 업자를 더 이상 찾아다니지 않습니다. 그는 철저하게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나아갑니다. 이제는 우리가 아닌 다음 세대를 주님 손에 온전히 맡겨드리면서 묵묵히 지금의 자리를 지켜나가기로 다짐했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다윗은 결과가 내 손에 달려있지 않아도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준비하는 마음이야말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출발점임을 자신의 삶으로 증명해 나아갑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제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하겠습니까? 올해 우리 교회 주제와 같이 넥스트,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는 우리는 무엇을 고민해야 하겠습니까?
우리는 흔히 성취 그리고 완성에서 그 의미를 찾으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이루는 결과보다 하나님의 뜻을 향해 준비하는 과정과 그 중심을 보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경험하지 못할 미래를 위해 기도로 준비하는 것, 교회의 다음 세대를 위해 헌신하며 물리적인 기초를 쌓아 나아가는 것, 나의 유익보다 하나님의 영광을 우선시하며 겸손히 헌신하는 것, 그리고 이 모든 것 위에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철저하게 신뢰하는 것을 하나님은 지금 세대인 저와 여러분에게 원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마지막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빛에 행하자. 그분의 빛 가운데로 함께 걸어가자는 것입니다. 이 말씀과 아주 정확하게 이어지는 신약의 말씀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과 십오 절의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아멘. 우리를 세상의 빛으로 부르신 주님께서 또한 우리를 말 아래 두지 않으시고 가장 높은 곳으로 인도하길 원하십니다. 여호와의 전의 산이 모든 꼭대기 위에 서게 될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오직 시온에서 흘러나오듯이 우리 모두를 빛 가운데로 초청하고 계신 것이죠. 특별히 신명기 삼십이 장은 출애굽 일 세대가 사십 년간 광야를 지나 마침내 요단강을 건너기 직전 모압 평지에 도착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너는 약속의 땅을 눈으로는 보되 들어가지는 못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실 출애굽 일 세대와 그들의 인도자였던 모세는 다소 억울할 수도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느보산 꼭대기에 오르게 하십니다. 곧이어 모세의 눈을 열어 약속의 땅 가나안을 한눈에 바라보게 하시죠. 비록 그 땅을 밟지는 못했지만 하나님은 모세에게 영광스러운 약속의 성취를 두 눈으로 똑똑히 보게 하셨습니다.
자, 이후 남겨진 자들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성경은 그곳에서 마지막을 보낸 것으로 기록되어져 있지만 아니요. 그들은 그곳에 머물지 않았습니다. 모세와 남겨진 일 세대들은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사십 년간 경험했고 두 눈으로 목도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가나안으로의 여정은 끝났을지 모르지만 이제 그들은 빛 가운데로 걸어가는 또 다른 비전으로의 여정을 선택하게 된 것이죠. 자신의 자녀손들을 가나안 땅으로 보내면서 그냥 여기가 좋습니다가 아닌 주님이 인도하시는 그 어떤 곳이든 믿음으로 그들과 함께 믿음의 여정을 걸어가겠다고 고백합니다. 자신의 다음 세대가 바라보는 가나안을 동일한 눈으로 바라보면서 그들을 높은 곳으로 이끄실 주님을 기대함으로 두 손 들어 찬양하고 예배했습니다. 몸은 모압 땅에 남겨져 있을지 모르지만 그들은 자신의 다음 세대와 함께 가나안 땅을 향한 영적 순례의 여정에 온마음 다해 동참하고 있음을 우리는 바라보게 됩니다. 바라기는 지금 세대와 다음 세대가 서로 어우러져 하나님의 빛 안으로 우리 모두 함께 걸어가길 기원합니다. 우리 모두 손에 손을 맞잡고 다음 세대인 교육부와 이엠, 청년부와 소망부, 단 한 사람도, 단 한 사람도 이 완전하시고 아름다운 부르심과 인도하심 가운데에 소외되지 않고 당당히 그리고 겸손히 그 길로 나아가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을 통해 하나님의 높으신 뜻과 시온의 영광을 다시금 마음에 새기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눈을 들어 여호와의 전의 산을 바라보게 하시고 우리의 발걸음을 하나님의 빛 가운데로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세상에 높고 화려한 산들보다 하나님의 산이 더욱 높고 견고하다는 사실을 인정케 하셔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열심과 계획보다 주님의 뜻에 순종하는 믿음을 허락하시고 우리 교회와 다음 세대가 주님의 영광을 위해 함께 나아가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며 임마누엘 동행하시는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